대상포진은 죽일 수가 없어요. 대상포진은 세포에 기생해서 사는 겁니다, 얘들이. 그리고 얘들이 생존하기 위해서 세포에 들어가서 숨어 있어요. 나 죽으면 너도 죽어. 그래서 어디에 죽어 있냐? 신장이나 뇌 부분에 많이 있어요. 대상포진들이. 그럼 얘를 죽이는 건 없고 방법이 없고요. 면역으로 싸우는 수밖에 없어요. 못 깨어나오게 해야 돼요. 못 깨어나오게. 그래서 간단하게 대상포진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우리 이제 따뚜로 바르시면 되고요. 근데 삼 차 신경통 같은 거 어렵잖아요. 그거는 이제 아까 같은 걸로 건으로 계속 쏘아가지고 얘들이 시들시들하게 만드는 수밖에 없어요. 죽이는 방법이 없어요. 헤르페스도 마찬가지예요. 헤르페스도 딱 생기면 무조건 가-, 헤르페스 생길 때 따끔따끔 간질간질하고 이게 신호예요. 감기도 열이 딱 나고 으실으실 추워, 이게 신호예요. 이때 잡으면 쉽게 잡을 수 있어요. 이때 따뜻하고 뭐 그냥 뜨겁게 해서 꿀 타서 그냥 먹으면 그날 없어지는 거고요. 따끔따끔한 것도 저녁에 계속 바르면 다음날 안 생깁니다. 근데 놓쳐버리면 이제 얘가 보름 가고 한 달 가는 거죠. 놓친 다음에 해도 우리는 일주일 안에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대상포진이나 피부병, 건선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이 기계가 나오면 훨씬 유리해지죠. 그리고 크림 하나 바르면.